셀린 디온을 무대에서 끌어내린 병. 2024년 7월 26일 밤. 당신은 TV 앞에 앉아 파리 올림픽 개막식을 보고 있었습니다. 에펠탑이 보이고 불꽃놀이가 터지고 갑자기 한 여성이 나타났습니다. 어? 저 사람. 셀린 디온? 세상에 살아있었어? 병으로 죽는다고 하지 않았어? 그녀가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목소리는 떨렸지만 완벽했습니다. 당신은 울었습니다. 옆에 있던 가족도 울었습니다. 전 세계 10억 명이 함께 울었습니다. 왜일까요? 그녀가 지난 2년간 무슨 일을 겪었는지 알고 계셨나요? 시간을 2018년으로 되돌려 봅시다. 셀린 디온 50살. 세계 투어 중이었습니다. 매진, 매진, 매진. 어느 날 무대 위에서 갑자기 다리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어? 뭐지? 다음 공연. 노래하다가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육이 경직되었습니다. 무대에서 쓰러질 뻔했습니다. 스태프들이 부축해서 내려왔죠. 2022년 진단이 나왔습니다. 스티프 퍼슨 증후군. 의사 100만 명 중 1명에게 발생하는 희귀병입니다. 셀린 치료법은요? 의사. 없습니다. 근육이 경직되어 움직일 수 없게 되는 병. 점점 악화됩니다. 끝은 마비입니다. 셀린은 모든 투어를 취소했습니다. 뉴스가 터졌습니다. 기억하시나요? 그때 난리였죠. 셀린 디온 은퇴? 더 이상 노래 못한대. 안타깝다. 당신도 그 기사 봤을 겁니다. 다큐멘터리 I Am Celine Dion이 공개되었습니다. 2024년 여름. 당신도 봤나요? 아니면 클립이라도 봤나요? 셀린이 바닥에 누워 있습니다. 근육 경련으로 10분간 움직이지 못합니다. 의료진이 응급 처치합니다. 그녀는 울면서 말합니다. 나는 다시 노래하고 싶어요. 제발 노래하게 해주세요. 당신이 무언가를 하지 못하게 된다면 어떨까요? 2024년 2월 그래미 어워드. 당신 이거 봤죠? 셀린이 깜짝 등장. 휠체어에서 일어나 무대 위로. 전 세계가 기립박수. 그리고 7월 26일 파리 올림픽. 에펠탑 위의 셀린 디온. 2년 만의 노래. 사랑의 찬가. 목소리는 떨렸지만 완벽했습니다. 셀린 디온은 지금도 투병 중입니다. 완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말합니다. 나는 무대로 돌아갈 거예요. 비록 기어서라도. 56세의 전설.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이라면 포기했을까요? 아니면 계속 싸울까요? 셀린 디온은 선택했습니다. 싸우기로. The show must go on. 구독과 좋아요.